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허브경제TV 한상욱입니다. 금일 같이 한번 살펴볼 종목은 셀트리온이고요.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주분들께 오늘 하루도 굉장히 고생들 많으셨다라는 말씀 드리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시장은 너무나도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고, 이 와중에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도 그냥 강보합 정도 움직임을 보여주며 마감을 했습니다. 시장 한번 추이 볼 건데요. 코스피 시장은 플러스 1.15% 상승을 해줬고요. 코스닥 시장도 마이너스 0.13% 약보합 정도 나와줬습니다. 코스피 시장에서 매수입이 8천억이 들어와줬고요. 코스닥 시장은 양매도 1,300억 나와줬으나 사실상 그렇게 뭐 힘들고 그런 시장은 전혀 아니었습니다. 왜냐하면 코스닥 상승 종목과 하락 종목의 비율이 그다지 차이가 나는 것도 아니고, 물량이 3천억, 5천억씩 나와주는 것도 아니고, 하락을 해주는 것도 아니고, 그냥 조금 개별적인 종목을 들고 있지 않더라고 하면 지루할 수 있을 정도인 것이지, 뭔가 코스피 대비해서 좀 부진한다라고 해서 좀 시장이 안 좋고 그러지는 않았습니다. 선물 시장 같은 경우에는 완연한 상방 포지션이 이루어지고 있고, 달러 선물 매도 나와주면서 외환 시장은 자리를 잡아가고 있어요. 즉 좋은 시장이 연출이 되고 있다 정도가 좀 핵심이고요. 프로그램 매수는 8,300주 정도 들어와주고 있습니다. 기관 투자자 같은 경우에는 연기금, 기타법인에서 소량 매수입 들어와주고 있고, 프로그램도 소량 매수입 들어와주고 있기 때문에 외국인들도 아마 매수로 전환이 될 거예요. 오늘 셀트리온은 조금 관망을 해주는 모습을 명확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게 특히 지금 왜 코스피 시장 안에 있는 이렇게 시장이 좋은데도 불구하고 셀트리온이 <clears throat> 반응을 해주지 못하는 건 냉정하게 따져봤었을 때 우리가 좀 아쉽게 생각을 해볼 수 있어요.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코스피 시장 안에 들어가 있는 셀트리온이 왜 반응해주지 못할까? 이렇게 생각을 저는 하실 수 있는데, 결국 이게 지금 저 PBR 관련주들의 돈이 좀 많이 들어가주다 보니 어쩔 수가 없는 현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value 프로그램 발표가 나와주고 난 뒤에 대한민국 증시 같은 경우에는 지속적으로 좋은 모습을 보여준 게 맞고, 롤모델이었었던 이런 일본 증시 역시 마찬가지로 신고가를 가지 않았습니까? 외국인들의 포지션이 이 value 프로그램이 나와주고 난 뒤에 일본 증시에서는 굉장히 강한 매수입이 들어가지고 있어요. 왜냐면 이게 경제 체질 개선 가능성에 대해서 외국인들의 관심도 이끈 것이고, 이제 일본 같은 경우에는 전체 수출 중에서 G2가 차지하는 비중이 40% 이상 유지가 되어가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좋은 결과물을 지금 현재 도출을 해내줄 수 있다고 볼 수가 있겠죠. 한국 또한 마찬가지로 외국인들이 좀 강한 매수 유입도 들어와 줬어요. 근데 일본 기준 컷에 G2 수출 비중이 40%가 넘어가는 게 아니죠. 한국은 38% 정도가 되고, 이게 지금 상황에서는 뭔가 저 PBR 관련주들이 이런 정책 부스트를 받아가지고 추가적으로 이렇게 상승을 보여주고 돈이 들어가주는 시점이다 보니까 셀트리온이 조금 소외를 받고 있는 것도 어쩔 수 없는 팩트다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아쉽다라고 하는 점이라고 하면 결국 연준에서 연내에 뭐 세 번의 금리 인하를 하겠다라는 발언이 나와준 것도 조금 아쉬울 수 있겠죠. 왜냐하면 이 금리 인하라는 키워드 자체가 어떻게 보면 바이오 같은 섹터에는 너무나도 긍정적인 훈풍 바람을 이끌어 나갈 수 있을 만한 키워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이 연내 세 번이에요. 원래 두 번을 이야기를 한 다음에 지표가 잘 나오면 세 번을 하겠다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그러다 보니 시장 기대치만큼 못 미치는 부분도 있고, 그래서 바이오 기업군들이 어느 정도 주춤하는 경향도 머지않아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두 번, 근데 제가 판단을 하기로는 금리 인하 자체가 세 번이 아니라 두 번이 되는 게 오히려 더 좋아요. 왜냐하면 지금의 인플레 지표나 기업들이, 미국 시장이 역사적 신고가를 가는 이유가 뭐냐면 기업들의 이익 수치 때문이에요. 기업들이 돈을 진짜로 잘 버니까 미국 시장 올라가 주는 건데, 지금 컨센에 이 중동발 전쟁 이슈가 들어가지가 않았어요. 미국 기업군들의 컨센 안에서. 근데 이런 부분이 다시 한번 더 들어가주게 되고, 그렇게 되면 뭐 인플레 지표도 올라가고, 그건 금리도 조금 천천히 올라가게 될 건데, 그 금리 인하도 천천히 내려가게 될 건데, 그게 되려 더 좋을 수 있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바이오 섹터에는 단기적으로 안 좋을 수는 있으나 이게 빠르게 금리 인하를 해버리게 되면 경제에 무슨 좋지 않은 시그널이 있구나라고 시장에 받아들일 수 있거든요. 그러면 시장이 빠질 수밖에 없는 구조가 되고 바이오 섹터는 거기서 버틸 수가 없어요. 그래서 지금 적정 구간 잘 그냥 맞춰가고 있다라고 여러분들도 해석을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셀트리온도 바닥에서 이렇게 거래를 죽여주면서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데 요 정도 괜찮아요. 왜냐하면 순환이 돌아가는 거죠. 어떻게 뭐 저 PBR 관련주들, 그리고 지금은 저평가를 해소시키는 국면이에요. 그러니까 코스피 시장에서 저평가를 해소시키며 이 시장이 올라가는 사이클을 받는 상황이다 보니까 어쩔 수 없는 상황이라고 인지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이렇게 저평가 사이클이 끝나고 나서는 다시 한번 더 섹터별 순환 사이클이 분명히 옵니다. 그러면 그때도 셀트리온 조금 더 긍정적인 결과물을 도출을 해내줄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물론 그 와중에 뭐 셀트리온이 뭐 역사적인 상승과 거래량과 이런 게 터트려질 거라고 생각을 하는 건 사실 오버하는 경향이 없지 않아 있어요. 왜냐하면 기본적으로 바이오시밀러, 바이오베터 이쪽 자체가 프리미엄을 받아주기에는 어려움이 있는 분야이기도 해요. 예시를 들어보면 삼천당제약 같은 종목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아일리아 바이오시밀러로 굉장히 뭐 계약도 따내고 뭐 first mover다 뭐 말도 많고 그렇지만 그 주가 value에 그렇게 영향을 주지 못한 이유 자체가 이 similar 사업을 하는 기업들하고 바이오 베타 사업하는 기업들하고는 언제나 그랬듯이 그 적정 주가만큼의 프리미엄을 절대 못 받는다. 왜? 그들은 아무리 좋게 얘기해도 신약에다가 필요한 무엇인가를 만드는 회사들인 것이지 본인들이 그 본체가 될 수가 없잖아요. 서브 업무를 봐주는 사람은 말 그대로 서브 업무를 봐주는 사람이고, 하나의 신약의 서브적인 요소들로 돈을 버는 회사들은 결국 그것도 겉절이로 남을 수밖에 없다. 그렇기 때문에 시장에서의 value 평가 자체가 굉장히 박하다. 근데 그 중 하나가 셀트리온이고, 제가 누누이 말씀드린 대로 이러한 저평가를 해소시키기 위해서는 셀트리온이 적극적인 신약 개발을 통해서 기업의 가치를 다시 한번 더 찾아가는 그렇게 해소를 시켜나가는 게 중요하다. 셀트리온이 백날 셀트리온도 저 PBR 아닙니까? 저평가 아닙니까? 뭐 주주환원 정책 배당하고 자사주 소각하고 자사주 매입한다라고 해서 주가가 일정 value 이상 올라가주지 못하는 이유와 근거가 바로 여기에 있다라는 겁니다. 본질적인 문제라는 거죠. 어떻게 보면 태생의 문제라고도 볼 수 있고, 그 태생은 바꿀 수 있어요, 주식시장에서. 근데 셀트리온은 지금 바꾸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로서는 이렇게 저평가를 받는 이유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좋습니다, 여러분. 수고들 많으셨고요. 제가 내일 또 인사드리도록 할 테니 주주분들께서는 저희 허브경제TV 무료 체험도 한 번씩 받아보시고요. 저희가 VIP분들이 매매하시는 종목 4종목 정도를 여러분들한테도 제공을 해드리려고 해요. VIP분들과 동일한 종목으로 매매를 해보자. 동일한 매수가, 동일한 매도가로, 동일한 매수가, 동일한 매도가로 여러분들이 동일하게 매매할 수 있게끔 이렇게 챙겨드릴까 합니다. 유튜브 보시면 댓글에 저희 카카오톡 채널 링크 있고 누르시고 무료 종목 신청 누르신 다음에 깔끔하게 셀트리온 보고 왔습니다 까지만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수고도 많으셨고 제가 내일 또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